네, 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벌스의 역사벌스입니다. 아, 지금 후레이크 이십오 킬로그램, 아, 뭐 그 사료포대입니다. 사료포대가 이렇게 거꾸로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보면은 세로 가로잖아요. 이게 잘 몰라요. 세로가 수평인지 가로가 수, 어, 수직인지. 예. 어, 세로가 수직입니다. 수직. <laughs> 이게 잘 헷갈리는데, 자, 그렇다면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아, 가로로, 어, 변경했습니다. 수평이란 얘기죠. 예. 아, 뭐 그냥 일단, 어, 헷갈리는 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직, 수평. 예. 아, 세로, 수직, 가로, 수평. 저만 헷갈립니다. <laughs> 예, 자, 지방방송이고요. 어, 지금 시기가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아, 곧, 아, 월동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만상벌이고요. 어, 만상이라고 하는 건 뭐, 어, 솔직히 말해서, 어, 꽉 찼다는 얘기입니다. 예. 어, 지금 보면은 한번 이게 지금 이게 몇 칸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입니다. 예. 여섯 칸 정도 되고 지금, 어, 벌이 얼마큼, 어, 내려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보이시나요? 제 저는 안 보여요 지금. 예. 자, 한번, 한번 저도 한번, 어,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자, 보십시오. 바로, 예, 이 칸까지. 아, 왜, 얘 왜 이래? 어, 야, 야. 요새 벌이 참. 예. 자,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까지. 예, 만상벌이고요. 자, 이게 보면은, 어, 꽃가루가, 꽃가루를 물고 지금 가는 벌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꽃가루하고 꿀은 특히 그 일벌들의 소중한 식량입니다. 예. 아, 월동 준비를 하려고, 예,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알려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이제, 어, 그 칸막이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구멍을, 구멍을 뚫어서, 어, 작년에 했던 걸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 대박벌 같은 경우에는, 어, 한, 한, 한 시월 중순 정도, 그 정도 되면, 어, 꿀을, 꿀을 떠야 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어, 내려왔기 때문에 거의 한 여기가 소초, 어, 벌집이라고 하면 한 이 정도, 이 정도부터 이제, 어, 꿀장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꿀장이 되겠죠. 이 정도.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 월동을 나기 위해서는 그 세력을 보면 됩니다. 세력이 크면 그만큼 더 많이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제 경험으로는 이 대박벌통, 대박 한 세 통 정도는, 어, 남겨놔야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이제 그 특히 겨울에, 겨울에 최고 중요한 게 보온이에요. 보온. 예, 예, 어떻게 보온을 하느냐, 아, 중요한데 특히 그 과보온을 함, 하면 안 됩니다. 예, 과보온이라는 건 뭐 밀폐가 완전 꽁꽁 그 뭐 저기 뭐야 아이들, 아이들 얼어 얼지 않도록 그 꽁꽁 싸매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소사료거든요. 소사료. 근데 이게 소사료 중에도, 어, 중요한 게 있어요. 겨울용하고 그 다음에 여름용이 있습니다. 이게, 어, 여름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이제 그냥 일반, 어, 종이로, 아, 이게, 이게 겉표지까지 세 장이 돼 있는데요. 나머지 겨울용 같은 경우에 여기에 이제 코팅이 돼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겨울용 사료를 쓰면 안 됩니다. 코팅이 돼 있는 건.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어, 겨울용 사료를 만약에 여기다가, 어, 잘못해서 겨울용 사료를 덮어 씌웠다. 그러면은 과보온이 되는 것도 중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온습도가 유지가 안 돼요. 이게 습도가, 어, 통풍이 안 됩니다. 이게 최고 중요한 게 뭐냐면, 어, 겨울을 나기 위해서, 아, 이렇게 좀 세로를 했으니까 뭐 이렇게 해도 되죠. 예. 예. 어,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특히 압축과 그 다음에, 어, 보온입니다. 압축과, 예, 최대한 압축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이게 과보온을 하지 않게 이렇게 그 통풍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이제, 어, 지금 보면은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약간 이제, 어, 겨울이 되면 아주 뜨겁게 하면 얘네들이 산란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어, 먹이를 많이 먹거든요. 어, 약간 이제 차게, 약간 시원하게 관리를 해주면 돼요. 얼어 죽지 않을 정도. 그게 기술입니다. 예. 어, 간단하게 이렇게 그 저기, 어, 겨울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이 작년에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거하고 요거, 요거, 요거 한 장으로 놨습니다. 예. 이게 그 대박벌통, 나무벌통이 좋은 게 뭐냐면, 어, 숨을 쉴 수 있잖아요. 통풍이 되기 때문에, 어, 과, 과습에 의한 곰팡이라든가 그 다음에 바이러스, 어, 모든 게 그 원인이에요. 이게 가, 바이러스가. 어, 보통 이제 우리 바이러스라고 하면 감기 바이러스 있잖아요. 사람은, 어, 그 감기 바이러스하고, 어, 죽을 때까지 이렇게 싸움을 하는데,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어, 곰팡이하고도 싸웁니다. 어, 그 대개 보면은 이제 그 벌이 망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온습도를 유지를 안 해서 그로 인해서, 에, 이런 그 곰팡이들이 서식을 하면서, 어, 보통 이제 그, 어, 서양벌이나 그 다음에 이제 토종벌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적으로 곰팡이 균이 감염이 돼 있어요. 그렇지만 내성이, 아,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또 강군이냐 약군이냐에 따라서 이게, 어, 결정이 됩니다. 어, 특히 이제 저는 이제 그 특히 중요한 게 어, 보통 이제 이 시기에는 어, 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상벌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 또 다른 사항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거의 한 칠월 달에 본붕을 한 건데, 어, 세력이 약해요. 예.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솔직히 한 요 정도? 요 정도밖에 내려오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딱 그 먹이, 먹이가 한 요 정도? 요 정도 있을까요? 그러, 그러기 때문에 부족합니다. 이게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 다른 그 대박통에서, 어, 대박통에서 이제 여기다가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어, 내년을 위해서, 어, 뭐 다른, 어, 또 다른 뭐 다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 겨울 동안, 어, 살라고 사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봉지 사양이라든가, 어, 자극 사양을 하는데, 저는, 아, 그렇게 하면, 어, 뭐 경제적으로는 뭐 이득을 볼 수는 있지만, 이 벌들이 그 사계절 동안 고생을 했는데, 어, 그 사람이, 사람이 뭐 그래요. 그 저기 설탕을, 설탕을, 어, 이렇게 해서 뱉은 그 그냥, 어, 사양, 사양을 먹는 것보다 진짜, 어, 꿀을, 꿀이, 어, 천연 꿀이 낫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천연 꿀을 그 벌들한테 먹이면 그만큼 내성이 좋아지지 않을까. 왜 얘네들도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벌을, 아, 벌들이 꿀을 모아서 되새김질을 해갖고, 아, 과당으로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 사람이 욕심을 버리면, 어, 아, 그 벌들도 이렇게, 어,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고 봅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지금 보면은 얘네들도 이제, 아, 참, 뭐 세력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잠깐만요. 예. 잘 보이시나요? 이래요. 이게 지금 이게, 어, 세력이 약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그 뭐 자극사양 아니면 아니요 봉지 사양을 해갖고 여기서 이제 그 설탕을 이렇게 쭉 올려서 한 대박 정도 만들어요. 그러면, 어, 겨울에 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 아, 뭐, 어, 제가 이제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아, 약간, 아, 진짜 신뢰를 백 퍼센트 꿀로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번 봄에도 마찬가지로 사양 그런 거 절대 안 했습니다. 예, 그런 유혹, 유혹이 있어도, 아, 내가 먹을 건데. 그리고 또, 어, 보면은 보면은 그 여기서도 보면은 벌들이 이렇게 훌륭하게 양식을 만들어 놓으면 그만큼 어, 과욕을 부리지 말고 약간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세 칸 정도, 예, 세 칸 정도 이제 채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두 대박, 어, 두 대박이라 봤자 얼마 안 돼요. 두 대박 정도는 이제 그 꿀로 어, 활용을 하고, 한 대박은 어, 저쪽에다가, 어, 저기다가 이제, 어, 이게 그, 어, 보충을 해서 겨울을 준비를 하, 하겠습니다. 예. 뭐 말이 꼬이긴 하는데, 어, 뭐 하여튼, 어, 여러 가지 그, 음, 제가 이제, 어, 작년에, 작년에 그 토종벌을, 어, 겨울을 한번 났습니다. 이게, 예, 경험, 진짜 그 실패하는 것도 경험이고, 그 다음에 성공하는 것도 경험이에요. 예. 저는 그렇게 이제 겨울을 납니다. 그래서 이제 딱 이렇게, 이렇게, 음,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이게 그 정답이 없어요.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고, 그 정답을, 어, 이게 정답이라고 하면, 어, 되는 겁니다. 예. 이게 벌 키우는데 정답이 없어요. 누구나 이제 그런 노하우라든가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음, 뭐 자기 신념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이상 뭐 이렇게 간단하게, 어, 월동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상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벌스의 역사벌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